리스 m m 디엄 e travail 공연을 통해서 춤추는 사람의 공연자 입장에서 이루어졌어 어, 가지고 항상 이제 도배해야 할 랑아주 했던 부분은 뭐냐면 어, 어떤 공연이 이루어졌을 때 관계선이 어, 그 생겨나수밖에 없는데 음, 그냥 무대라는 어떤 아트이 다른 부분도 fans, 있고 그렇게 됐을 때 에이, 관객이랑 어, 공연자에 음, 이게 어, 음, 경계가 확실히 나눠져서 음, 그 음, 둘은 단지 시각적으로만 음, 소통이 되는 음, 과연 음, 저 사람은 음, 어떤 음, 이거를 보고 있으면서 음, 어, 관찰자 음, 입장에서 음, 어떤 음, 생각을 하고 있고 정말 같이 음, 음, 이거를 즐기고 있는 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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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부분들이 우선 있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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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심지어 그 무대 안에서 이루어진 퍼포머들, 공연자들 약속을 한 어떤 음, 공연을 하지만 음, 이 그들이 그것을 실제로 기회, 행위적인 기회를 수행할 을때 때 어떤 음, 어, 형식의 소통이 이루어지는지 음, 계속 그런, 그런 질문을 하면서 어, 작업까지 이어온 것 같아요 항상 네, 공연이나 퍼포먼스는 네, 굉장히 나눠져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기회, 어, 그 스레드에서 네, 어떤 어, 플래시몹의 장치를 이제 사용하기도 했었고 그 전에 인비즈비니트 같은 경우는 어떤 한신에서아 예, 관객이 했던 r f o r m a n c e s travel plastics, t 이 a v e l s travels, travels, t r a 게 되고 s trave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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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작, 저도 그렇고 작품도 그렇고 관객도 바라보는 아, 리에서 예, 체험을 함으로 인해서 예, 느껴지는 게다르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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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생각을 하기 어, 때문에, 어, 때문에 어, 뭐, 퍼고먼스 예, 안에서 고 그리고, 그리고, 그퍼포먼스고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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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런 장치로까지 발전이 된 거예요. 도 춤을 추지 않더라도도 한국에서도 한서도에서도 한국에서도 한국에서도 한에서에서도 한국에서도 한서도 한국에서도 도 한국에서도 에서도서도한국에서서도서도한국도한서서 춤을 같이 추게 되면서 뇌락 티스 참여를 하게 됐을 경우 또한 다른 그래. 거를 느낄 거거든요 텍스트적으로만 <농> 들어갔을 때랑 여러 가지 장치를 보완을 하다 보니까 어, 항상 그 안에 중심은 뭐, 이제 그지지... 퍼포먼스를 하되 관객과 같이 소통하는 부분에 있어서 참여적인 장치는 매우 이제 좀 중요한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초창기에는 어, 어, 퍼포먼스 그 어떤 소통의 작업. 이 어. 어. 이 중심점이 되수 yeah, 그 있는 거를 이해할 음, 수 있는 음, 거를 이해할 수 있는 거해서수있이해이해었던것 같아요 이것이 먼저 좀해결이되어수 거를 할수있을것같다는 느낌을 많이받았 이해할 수 있는 거를 이해할 프로젝 이해할 로 있는 거를 이해 무용적인 요소가 들어가면서 예. 마지막 어, 신에서 관객이 정말 작품 안에 들어옴으로 인해서 어떤 어, 미디어적인 상호작용도 생기게 되고 작품과 관계의 상호작용 그리고 어, 소리와 빛의 상호작용 또한 안무 동작과 어, 사운드 퍼포먼스를 하시는 분의 상호작용 c 그리고, 그 공간이 도... 좀 특별했기 때문에 에공과관객 uh, uh, r 음, 상호작용 뭐 여러, 여러 가지 of k u 이 g a n g w a Kungi i 디 a very i m p o r 또한 심리적인 부분이 f k p r e i r e t r o u v e r m o n t a n g a g e a r t i s i u n Le les jeux vidéo. Et, uh, 저 같은 음, 경우는 여기 소장돼 있던 작품 아, 프랑스 작가인 음, 아샤프두 루프라는 어, 작가의 작품인데 소통이 되게 필요했어요 어, 제가 이 작품을 어, 완벽하게 어, 이해를 좋았지요. 해야 죠 재해석을 네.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를 통해서 또 다시 관객들한테 제가 이거를 어, 매개자 입장에서 풀이를 해줘야 됐기 때문에 작가와 작가 또한 작가와 퍼포머, 퍼포머와 관계가 아, 그 마찬가지로 아무 퍼포먼스긴 하지만 인비지빌리티 처럼 소통이 필요했고 어 j 조형적 동작이라는 전시를 하게 될, 준비하면서 네. 어, 어, 조형적인 부분, form p l a s t i la plasticité 이 조금 더사실 네. 많이 어, 신경을 써서 네. 작업을 네. 한것 네. 같아요. 이제 어떤 북이라는 악기를 음, 접하게 되면서 북이 가지고 있는 악기적인 그 형태가 가지고 있는 조형적인 그두 가지의 포커스를 많이 맞추면서 작업을 했는데 그것들이 가지고 있는 성질들, 텍스처들, 색감들을 계속 접하면서 계속 연상됐던 이미지는 되게 원시적인 이미지들이었는데 가죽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질감이나 색감이 되게 무슨 흙이랑 고울, 어떤 동굴적인 이미지가 강하게 느껴졌고 그러면서 이제 뭔가 불을 피워놓고 의식을 하고만 있을 것 같은 그리고 북 소리를 들으면서 이제 점점 더 그런 이미지가 많이 떠오르면서 네. 퍼포먼스가 치유되고 나오게 됐어 이 퍼포먼스를 뒷받침해주는 북이 아니라 사실은 이 북이란 조형 작품이 있기 때문에 이 퍼포먼스가 네. 존재하게 된 건데 이제 조형성 안에 들어있는 악기의 기능 그리고 그거를 퍼포먼스 수행적인 부분이 어, 조금 공명동작이라는 작을 통해서 부각이 많이 됐어요 같은 경우는 소리를 내는 몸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하나의 신체적인 구조인 거죠 북 어떤 동물의 표피 피부를 사용해서 악기가 되고 형태 자체가 가지고 있는 게 굉장히 예, 신체적인 부분이 많기 예, 때문에 전문 예, 국에 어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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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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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소리를 내는 몸 아니면 신체한한 조각 서렇게 정의를 내에서 동작을 하는 뭐 이렇게 어떻게 되두 가지가 어, 공존의 우시 공명 동작 퍼포먼스의 uh, 순간이라고 한다면은 dans 리 a fabrication du 어, uh, 하는 부분에 있어서 uh, 샤먼적인 uh, uh, 레퍼런스를 많이 construct uh, 했던 것 같아요. Uh, 실제로 이제 북이 가진 uh, 형태들이 손 반달 모양이거나 어떤 uh, 동그라미 모양에서 변형된 형태들이 많은데 이 형태를 정할 때 달의 모양에서 좀 많이 따왔어요 달 죽이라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 동양에서 말하는 샤머니즘이랑 굉장히 연결이 많이 돼 있다는 걸 알게 됐고 또 북을 제작을 하면서 항상 그려졌던 이미지들 되게 원시적이고 어떤 근본적인 부분들 또한 어, 샤머니즘 s 의식이랑 굉장히 어, 접근해 있다는 거를 또 알게 되면서 그 형태 자체가 굉장히 날것에 좀 가깝고 이 퍼포먼스의 움직임 자체가 어떤 춤의 형태보다는 이몸짓에의 많이 가까워요 어, 그래서 이들이 마치 이들이 자기 최면을 가하고 있는 사가지고 수강할 거 그림들 퍼포먼스가 이루어지면서 그리고 그 순간 동안 이루어지는 어, 여러 가지 상황들 의식 도 거행을 할때 이게 한 번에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을 안 하거든요 이제 하트마다 나눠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특히 뭐 한국에서는 판이나 이런 게 열려졌을 때 어, 무당들이 어, 준비하는 과정 이 있고. 나중에 그건, 이제 음, 어떤 신적 로스 신의 로스 영역이랑 소통을 하기 또, 위해서 어, 사용하는 오브제들 아, 그리고 기승전결이 아, 있단 말이죠. 마찬가지로 이 퍼포먼, 공명 동작 퍼포먼스도 또, 그런 어, 기승전결을 어, 위해서 아, 어, 신들을 아, 나눴고 아, 그리고 아, 오브제로 볼수 아, 있는 몇 아, 가지들 아, 이런 것들이 공간에, 공간에 남게 되고 이 아, 아, 작품도. 마찬가지로 음, 이제 이 퍼포먼스의 어, 오브제라고 본다면은 에이타테그 네. 어, 공간에 계속 남아 있게 됨으로써 전시 공간에서의 네. 그 어떤 의식을 할때 사용이 됐던 애프터의 네. 어~ 그 순간을 같이 네. 했었던 둘레의퍼포먼스까지들 네. 네. 소리 부분이 계속 남아 있게 되고 관객들은 그걸로 나게 되고 퍼포먼스 동안 이루어졌던 네. 순간이 그 퍼포먼스를 본 사람들만 느낄 수가 있어요, 사실. 그래서 전시에서 비춰지는 부분들, 퍼포먼스에서 비춰지는 그 순간들, 이렇게 두 가지로 볼수있어 하면서 사실 공간성에 대해서 좀 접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전시 공간의 구조, 계단이 있고 기둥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관객의 동선에 조금 커스를 맞춰서 준비를 하게 됐고 관객 참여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면서도 좀 우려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상황이든지 관객이 이제 참여하기 위해서는 이제 작가가 고안한 장치가 필요한데. 스마트폰을 이용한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대화가 이루어지고 네. 관객의 그냥 퍼포먼스를 네. 보고만 있는 게 아니라 질문을 하기도 음. 하고 음. 조금 더 작품에 대한 이해도 음. 아. 높아지고 네. 이 단체 오픈 채팅방이라는 네. 부분이 장치적으로 좀 네. 활용이 네. 많이 됐고 음. 공명 동작 퍼포먼스가 이루어지는 음. 순간은 무기일 음. 때만이라는 네. 약속을 도산, 포, 아. 포, 아. 관객 아. 참여하는 음. 부분이 곳이죠. 퍼포먼스의 거의 마지막 신인데, 이 안무 동작을 약속을 하지 않고 진행을 했어요. 이제 스레드 미술관에서 했던 스레드 가은 경우는 정해진 안무를 관객이 하는 입장이었다면, 어, 이 공명 동작 퍼포먼스에서는 관객이 들어와서 어떤 동작을 해도 돼요. 아. 관객이 원하는 동작을 했을 때. 대형 안에서 아, 어떤 방식으로든 이루어지게 하는 그런 대형의 서브를 그래서 음, 맨 앞에 있는 꼭지점에 있는 사람이 안무가가 되면 은그 사람이 어떤 동작을 했을 때 뒤에 있는 모든 사람은 그거를 따라한다 그게 관객일 수도 있고 퍼포머일 수도 있는 상황에서 그 사람이 왼쪽으로 돌았을 때 꼭지점이 달라지게 되는데 맨 앞에 있는 사람이 그렇게 반복을 통해서 음, 어떤 대형적인 장치 아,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그걸 위주로 리허설을 했고, 했고, 그리고 이제 어떤 단체 오픈 채팅방에서 이제 퍼포머들과 약속한 부분이 이제 어떤 가상 공간이 어떤 익명성이라는 아, 부분을 아, 내포하고 있는데, 그래서 실제 본인의 모습이 아니라 본인이 선정한. 본인이 가장 담고 싶어하는 인물을 아, 선정할 것을 약속을 했어요 가상 인물로 들어오게 되면 어떤 참여적인 부분이 좀더 부담이 감 덜어지는 부분이거든요 이 퍼포먼스의 룰도 저희가 정해가지고 실제로 퍼포먼스가 이루어질 때이 룰을 아, 딱 정해가지고 단체 채팅방에 관객이 볼수 있게 Oui, a, ça, Et donc euh, euh, la mort aussi parce que euh, j'ai demandé à j'ai fait une proposition à la perform performeur d'utiliser son corps euh, jusqu'à ce qu'il jusqu'à son battement cardiaque comment, comment, comment exprimer ce 첫 번째 씬 같은 경우는 추락이 있었어요. 네. 음, 공간의 네. 특성을 살려서 계단에서 추락하는 음, 모출된어 아, 음, 동작들이었고 음, 두 번째는 이제 이라는 음, 퍼포머가 솔로 부분은 이제 이라는 퍼포머가 음, 음, 소통이 안된 상태에서 음, 동작을 음, 하게 되는데 아, 5분 이란 시간 동안, 이란 시간 동안, 이란 시간 동안, 이란 동작을 요청을 음, 했을 때 이란 communication, 이란 어요 그래서 이었어요 m m 서 n i c a t i o n 이란 c o m m u n 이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이 임무가 되는데 이때는 균형이 키워졌어요. 그래서 서로의 무게를 느끼면서 소통이 이루어지죠. 두 명의 퍼포머가 몸이 붙으면서 소통이 시작되고 실제로 단체 부분 채팅방을 통해서 텍스적인 대화가 이루어지고서 그래 약간 소통이란 부분이 균형으로 표현을 해보려고. 이제. 네 번째 신이 이제 반복이라는 키워드인데 군무의 형태예요. 대형이 이때부터는 굉장히 중요한데 네 명의 퍼포머가 꼭 지켜야 되는 대형은 이제 사각형 마름모의 대형 맞지? 꼭지점 가장 앞에 있는 사람이 안무가로서 뒤에 있는 사람은 이 안무가의 동작을 따라하게 되고 그 꼭지점이 왼쪽으로 한 번씩 돌 때마다. 아무가가 계속 바뀌는 반복적인 구조, 오픈 채팅방에 이제 신호를 어, 그 텍스적인 트 신호를 남기게 돼요. 내가 울기 전에 이런 이런 동작을 하겠다라는 어, 동작을 동작에 대한 부분을 글로 쓰고 빡센 대 혹시 좀이 바뀌는데 실제로 이걸 글로 쓴다고 해도 그 우리가 생각 부분 동작으로 나오는 거는 다좀 다르기 때문에 글을 쓴다는 건 어떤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한것 뿐이고. 아. 그리고 이게 꼭지점이 바뀌었을 때 new d i 동작들이 처음 처음부터 맞지는 않아요. 조금 그 버퍼링 같은 부분이 있어요. 한두세번 하면서 이게 맞춰져가는 단계. 네. 반복을 하면서 어. 결국에는 동작들이 맞춰져가는 상황이 연출이 되고. 그리고 그 꼭지점 앞에 있는 사람은 뒤에 있는 사람을 못 보기 때문에 응. 자기 동작만 응. 하게 됩니다. 응. 약간 마치 응. 응. sns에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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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동자가 있고 응. 응. 모든 사람들이 그거를 응. 따라가는 현상이라 그래야 되나 이런 응. 부분들이 응. 있는데 응. 이 응. 퍼포먼스에서도 응. 응. 마찬가지로 주동자가 어떤 동작을 하더라도, 뒤에서 사 무조건 따라야 하는 약속이에요. 뭐 이상한 동작을 해도 따라해 하 되고 아무 동작을 안 하고 있어도, 그 동작을 따라해 야 하는 약속. 이런 부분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졌고그 이후에 바로 이제 관계 이 투입이 되게 되는데 물론 이제 어떤 참여 부분에 있어서 혹시 모르 상에 준비한 장치는 배우의 역할을 하는 관객이죠. 퍼포머들의 가이드라면 관객의 참여를 위해서 심어놓은 관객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준비된 관객이 이 투입이 되면서 약간 예상치 못한 상황들이 생기긴 했어요. 그게 어떤 부분이냐면 퍼포머들과의 약속은 무조건 왼쪽으로만 도는 거였는데, 예를 들어서 관객이 들어와서 180도를 도는 상황이 왔을 때이 부분은 약속하지 않은 부분이었는데도 어, 돌발 상황이었는데도 어쨌든 앞에 있는 사람이 주동자라는 부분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계속 이어져 나갔어요. 되게 자연스럽게. 어, 그런 상황 돌발 상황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다행히도 이래 어, 작가가 고안해 놓은 장치가 어, 이 약속적인 부분들이 어, 그대로 작용이 돼서 어떤 우리 예상치 못한 상황이 왔음에도 계속 진행이 되다 하는데 어, 실제로 이제 저도 참여를 관계 파트에서 저도 참여를 하게 되는데. 더 마저도 돌발 상황을 약간 의도를 하면서 동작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왼쪽으로 돌아야만 지점이 바뀐다는 부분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관객의 파트에서 제가 들어가서 그 공간을 계속 어떤 걷는 동작을 했어요. 원래 이제 퍼포머분들은 제자리에서만 이걸 하게 되는데 돌면서 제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이거를 약간 이 장치를 살짝 변화를 준 거죠 그래서 그 공간을 제가 꼭지점이 됐을 때 계속 걸어 다니게 되고 관객 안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약간 그 장치는 유지를 하되 변형을 줌으로 인해서 생겨나는 상황들이 네, 좀 실험을 한 거죠. 저도 파트에서 어쨌든 그 고안해 놓은 장치가 되게 확실했기 때문에 그 돌발 상황이 오더라도 이걸 다시 잡아줄 수 있는 부분이 막고 있기 때문에 저마저도 이제 어떤 변형을 줬었고 제가 들어갔을 때는 약간 관객이랑 조금 더 섞이고 싶었었어요. 왜냐면은 퍼포먼스가 이루어진 게 계속 한 곳에서 이루어졌어 가지고 물론 관객이랑 그 거리는 없었 많이 없었던 상황이었었는데 그거조차 저는 좀더 줄이고 싶어서 이제 관객 사이로 지나가기도 하고 그렇게 되면서 관객과 코머들이 완전히 이제 섞여 있다고 말하죠 그렇게 되면 이제 관객이 마치 그 대형 안에 들어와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될 것이고, 그걸로 인해서 조금 더 참여적인 부분이 어, 음, 음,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의도도 있었고, 실제로 이제 관객 참여 부분에 있어서는 음, 텍스트, 그러니까 오픈 채팅방에서는 많이 이루어졌는데, 실제로 어떤 동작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 좀 많이 저조한 결과를 낳았어요. 그 부분에 있어서 작가 입장에서는 좀 안타까운 부분이긴 한데 아무래도 좀이 공명 동작이랑 퍼포먼스가 지금 그 전에 있었던 기존의 작업에 비해서 여러 가지 장치와 실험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발전되는 과정에 있어서 저마저도 이 관객 참여 부분에서는 그런 테스트를 한 거죠. 그런 테스트를 통해서 실제로 음. 또 다른 음. 음. 장치를 보완을 하게 되고, p 어. 다음 또 퍼포먼스에서 이 부분이 보완이 돼서 음. 나오는 부분도 음. 생기고 이나고 <목소리> 나서 퍼포먼스는 i f que je vais utiliser pour l 이라는 전시와 제 performance f 이야기를 r 려고 했던 작업에 있어서 항상 했어이이 되는 부분은 부분이 있고 이즘좀더 네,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어, 얘기를 하려고 어, 아, 네. 하고자 했던 두 가지 네. 부분이 네. 있데 네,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가 네. 있는데 네. 작업의 중심점은 네. 어, 그거예요 이제 어, 우리가 자, 몸의 감각을 통해서 신체라는 부를 통해서 세상을 어떻게 지각할 수 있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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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통이란 네. 부분일 수도 있고 실천적인 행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 대사 같아그 Public, 경험을 통해서 그 작품을 어, 아, 더 작품과 더가까워지고 음, 작품과 스 다버 할수 있게 되 qui rentre q m m e 작품에서는 m e 퍼포먼스에서는 관객과 퍼포먼 퍼포머의 경계선을 좀 최대한 좀 무너뜨리고 싶었어요. 경계선에 대한 어떤 이게 공연으로 바라보는 음, 게 아니라 음, 실제로 음, 이제 그 관객이 참여를 하지 않아도 그이 사람이 베스엘 그 페어가 경험을 했구나 내가라는 그 느낌을 그좀 많이 주고 싶거든요. 그래서 어떤 한 공간에서 이게 이루어졌어. 그그그그 관객이 J'ai voulu a quand je et de l'espace parce que, ce je, de que, que euh, 아니라, je voulais plus avoir de la, de la, de la ligne on va dire, de séparation entre le spectateur et euh, les performeurs. Parce que souvent ce qui se passe dans un spectacle ou dans un concert, il y a vraiment ce côté, un peu comme une frontière uh, entre deux espaces l'espace euh, du regardeur et l'espace euh, de l'acteur. Hmm. Je, je voulais vraiment que cette frontière euh, soit un peu euh, effacée. Et donc j'ai un peu... Euh, je me suis beaucoup déplacé dans l'espace. Je, je suis même rentré dans l'espace euh, public. Et euh, je me suis aussi assis devant, juste devant vraiment un public, une personne pour qu'ils sentent qu'ils sont en fait vraiment euh, intégrés dans la performance, même s'ils sont pas dans... ne suivent pas euh, la chorégraphie. Euh, donc ça rejoint en fait à ma carrière euh, de danseur, euh, où je me posais souvent la question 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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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 communication d'interaction euh, entre le spectateur et le performeur. Comme je l'ai dit euh, dans ce projet, surtout dans cette performance Inside Resonance, euh, qui est quand même une performance chorégraphique, je voulais que euh, la frontière, la ligne de séparation entre le et bon le et, oh. et l'acteur. 가장 어, 좀그 중요하게 제가 어, 그 어, 이야기하려고 했던 스펙터 아, 아, 전시 공간 내에서의 작 love, le le 작가의 이도 선을 좀아 허물어, 허물어 보고 싶었고 그 것을 uh, 통해서 uh, 체험적인 장치를 통해서 공감대가 이루지길 바랐던것 같아요. médium de la danse euh, ou la performance, donc la participation pour, euh, pour avoir un lien de choses qui se séparent entre les spectateurs et, et, et les perf la performance.